너, 너 미친놈이야? 우정이님 강도가 지금 제 목에 칼을 대고 있는데 우정이님이랑 저의 결혼 약속을 받아내면 치워주겠다고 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죽기 전 마지막 소원이 우정님이랑 결혼하는 건데 들어주실 수 있나요? 아, 진짜 다행이다. 제가 이때 이걸 보고 그냥 죽으라고 했는데 다행히 죽을 병이 고쳐지셨나봐요. 진짜 다행히 이 병은 완치가 됐는데 불운하게도 강도를 만나버리셔가지고 지금 강도를 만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결혼 약속을 하시고 계시고 이 전에는 이 <laughs> 결혼을
양정 산다고? 나랑 지하철 네, 네 군데야.
역, 역, 아, 역, 아. 나 오늘 점심으로 스파게티 투입.
아, 저순 좀 해봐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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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탕에서 찬물, 찬물 갔다가 뜨거운 물 갔다가 하는 아저씨인 줄 알았어. 어쩜 저렇게 온도 차이가 나? 아, 역, 역, 아, 역, 아. 나 오늘 점심으로 <laughs> 스파게티 투입. 어, 먹었지? 배불렀지? 입이 짧아.
I'm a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모두 다 날 사랑해. 나는 뷰티풀 걸.
<laughs> 아, 고맙습니다. 디지털 치매 우정이님. 우정아, 오빠 던파 시작했는데 같이 할래? 오빠랑 레이드 돌자. 우정아, 오빠랑 같이 던전앤 파이터 할래? 오빠 어제 시작했는데 지금 삼십이고 아바타도 샀다. 아, 진짜 같이 하자. 발바닥 보고 싶다. 우정아, 유튜브 보고 왔어. 발바닥 보여줘라. 근데 그 와중에 패션 센스 최악이네. 살 좀 쪘어. 다리 짧네. 어? 뭐야 또.
결혼 다음엔 던파.
패션 센스 진짜 대단하시다.
그럼 다음 컨셉은 뭘까?
난 스물아홉 살인데 내 여친 열여덟 살 너무 귀엽다. 나 스물아홉인데 내 여친 스물여덟 살임. 아, 열여덟 살임.
던파 레이드도 돌고 능력 남은 거 같은데 이걸 놓치네.
우정 발바닥 보고 싶다. <laughs> 발바닥, 너, 너 미친놈이야? 너 발바닥에 미쳤어? 너 발바닥에 미쳤냐고. 밴입니다. 밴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나의 이 밴을 피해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놈 쓸모없는 거 있어.
트위치 외모 일 등이면 천원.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목이 뻐근하신가 봐요. 잠이 왔나 봐요.
트위치 외모 일 등 하렸더니 왜 목을 긁으세요?
몰라. 영상도네 끌게요.
엄마, 나 취업 박람회 왔어. 나 취업 박람회 왔고 나는 잘 지내고 있어. 미안.
엄마,
언젠간 엄마도 이 클립을 보겠지?
엄마, 나 취업 박람회 왔어. 엄마, 나 취업 박람회 왔어. <laughs> 우주를 호락. 아! 치타오리라고?